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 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제가 구축한 백링크 허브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어, 이 사이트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백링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어, 이전 영상이나 좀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백링크허브 사이트는 워드프레스 전용으로 어, 이제 워드프레스를 운영하시는 분들끼리, 백링크가 필요하신 분들끼리 서로 어, 링크를 교환할 수 있는 장을 만들어 놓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룹 만들기가 있고요. 샘플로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룹을 이렇게 지금 현재 세 개의 그룹이 지금 샘플로 지금 진행 중이고, 어, 여기서 본인이 보고 이 그룹에 여기는 보니까 일반 블로그 모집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비승인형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어, 디에이 삼십 이상 모집합니다, 승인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일반 블로그 모집합니다, 비승인형인데 모집이 완료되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그룹을 모집하고 싶으면은 백링크를 같이 하실 분들을 모집을 하고 싶으면은 새 그룹 만들기를 하면 되고, 아니면은 여기 만들어져 있는 모집하고 있는 그룹에 관심이 있으면 참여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승인형하고 비승인형하고 차이점은, 승인형은 말 그대로 어 여기는 세 명을 모집하고 있죠. 그러면은 어 첫 번째 그룹을 만든 사람이 있고, 나머지 분들이 내가 만약에 이 승인형의 이 그룹에 조인하고 싶으면은 이제 다른 멤버들의 백 퍼센트 동의가 있어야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여기 조건만 맞으면은 승인이 자동으로 되는 거고, 여기는 어, 승인을 받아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승인형 같은 경우는 조금 까다롭게 받고 싶을 때, 같이 백링크를 교환하는 사람들을 조금 골라 받고 싶을 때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어, 비승인형 같은 경우는 그냥 조금 까다롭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모집해 갖고 빨리 어, 구축하고 싶을 때는 이, 이 비승인형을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볼까요? 어, 그럼 먼저 만들기부터 보겠습니다. 그럼 만들기를 하게 되면은 내가 만들 그룹, 내가 모집할 그룹에 대해서 이름을 쓰고 어떤 그룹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몇 명까지 모을 건지 두 명부터 해서 열 명까지 지금 현재 모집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어, 뭐 이제 소유자 확인 뭐 이런 것 때문이라도 이제 이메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메일 주소가 필요하고, 그리고 공유할 이제 백링크를 서로 공유할 주소, 웹사이트 주소죠. 블로그 주소, 그 다음에 이 그 블로그 주소 제목입니다. 그러면 백링크가 사이드바에 생길 건데 그 사이드바에 나오는 그 리스트 되는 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길지 않게끔, 너무 길면 또 이제 보기가 안 좋고 그다음 잘릴 수가 있으니까 끝부분이. 그래서 간편하게 간략하게 자기 블로그를 어, 나타낼 수 있는 어떤 타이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집을 처음 할 때 어떤 조건으로 모집을 할 건지에 대해서 여기다가 쓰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백링크를 서로 교환할 때 이제 가장 저는 중요시 보는 게 스팸 스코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 다음에 카테고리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동일 주제의 사람들끼리 모여서 링크를 교환하는 게 좋고, 이왕이면은 지수가 어, 높은 사람들하고 교환하는 게 좋고, 두 번째로는 도메인 이제 스팸 스코어, 이제 안 좋은 점수가 낮은 높은 사람, 네, 스팸 스코어가 높은 사람들하고 교환하면은 나도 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백링크허브 사이트에서는 스팸 스코어는 십 퍼센트 이하만 어, 신청이 가능합니다. 어, 제가 비승인형도 음, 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다 이제 차단을 시킬 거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서 링크 교환을 했는데 좀 안 좋게 결과가 났다 그러면 제 사이트도 어, 나중에 안 좋게 되니까 그냥 제 약간의 어, 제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팸 스코어는 십 퍼센트 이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승인형으로 할 거냐 비승인형으로 할 거냐 한 다음에 그룹 생성을 하게 되면은 지금 앞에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그룹 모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고, 타이틀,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이 나오고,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참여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그룹 정보가 나오죠. 이분이 모집하시는 분이 이제 처음에 그룹 생성자가 그분의 도메인, 사이트 주소입니다. 그럼 어, 이 사람 걸 한번 들어가 볼까? 이렇게 보는 거죠. 들어가면은 아, 이런 성격의 사이트랑 내가 교환을 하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모집한 게 이제 주제가 상관없, 주제에 상관없이 스팸 지수만 십 퍼센트 이하만 되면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러면 또 스팸 지수는 어떻게 체크하냐, 여기에 링크를 제가 다 넣어놨어요. 그래서 스팸 지수 체크라고 되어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어, 이분이 신청한 것은 도대체 스팸 지수가 몇일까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복사를 해서 바로 가기를 눌러서 여기서 넣고, 본인 도메인도 이렇게 꼭 체크를 하고 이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체크를 하게 되면은 여기 디에이 점수는 여기 나오고요. 스팸 스코어는 여기 나옵니다. 일 퍼센트죠. 이게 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저희들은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조건도 스팸 스코어가 십 퍼센트 이하라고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만 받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주제는 상관없이. 그럼 이 조건이 맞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메일 주소 적고, 그 다음에 내가 참여할, 어, 주소, 내가 참여할 주소를 적고, 그 다음에 그 타이틀, 블로그 타이틀을 간단하게 적은 다음에 참여 신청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비승인형이죠. 비승인형이기 때문에 이때는, 어, 내가 이 사이트 주인이 맞는지 이메일 주소가 맞는지 때문에 신청한 이메일로 가면은, 어, 가서 내가 이제 승인을 한번 눌러주면은 이메일로 한번 인증을 한번 해주면은 여기에 참여가 되고 여기가 십 슬래시 이가 됩니다. 본인이 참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참여자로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음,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메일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일반 블-, 예를 들어서 그 타이틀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여 완료하기 위해서는 참여 확인하기를 눌러줘야만 인증, 이메일 인증인 거죠. 이메일 인증을 하게 되면은 맞다라고 생각하면 인증이 되면은 여기에 조인이 되고 여기에 참여자 일로 해갖고 요 신청한 링크가 사이트가 여기 나옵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들도 이 사이트, 내가 교환할 사이트를 한 번씩 다 체크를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 그룹에 들어갈 만한 건지 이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니까 사이트는 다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가서 본인 사이트를 보고 내가 조인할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고 블로그를 들어가 보고 괜찮다 싶으시면은 여기에 조인, 조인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이건 미승인형, 비승인형이었죠. 그 다음에 승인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참여를 하게 되면은 똑같이 이메일하고 웹사이트 주소하고, 어, 여기 쓰죠. 쓰고 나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신청을 하게 되면은 음, 이분한테, 여기는 지금 한 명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기 이 멤버, 여기 이 그룹의 멤버들한테 메일로 갑니다. 메일로. 그렇게 해갖고, 어, 메일로 가서 어떤 사람이 신청을 했습니다. 이분 사이트를 보고 이분을, 어, 이 그룹에 넣을 건지 참여를 시킬 건지 조인 시킬 건지를 판단해 주세요 해갖고, 어, 수락하고 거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보고, 어, 자기가 생각하는 이 기준점 그죠? 디에이 삼십 이상이 돼야 되고 스팸 지수가 십 이하고 그 다음에 너무 자극적이지 않는 사이트다라고 생각해서 같이 하면 되겠다 싶으시면은 승인을 해주시면 되고, 승인을 하게 되면은 승인됐다라고 해서 이제 메일을, 메일을 받을 겁니다. 신청자는. 그 다음에 거절하게 되면은, 어, 또 거절되었다라고 메일을 받을 거고요. 승인이 되면은 여기 이제 자리에 여기 조인이 되는 거죠. 그럼 두 명이 되잖아요. 그럼 세 번째 사람이 또 이제 가입을 하, 신청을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사람하고 두 번째 사람한테 메일이 갑니다. 세 번째 사람이 홍길동이, 어, 에이비씨 닷컴으로 운영하는 사람이 이제 신청을 했는데 한번 보고 승인할 거냐, 조인을 할, 조인을 허락할 거냐 말 거냐. 그런데 이 두 명 중에서 한 명이라도 나는 이 사이트 싫어라고 거절하게 되면은 승인, 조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승인형은 여기 참여하는 사람들이 백 퍼센트 동의를 얻어야만 참여가 가능한 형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정말 이 사이트는 자기네들이 고르고 골라서 원하는 사람들끼리만 조인해서, 어, 서로 간에 링크를 교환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렇게 그룹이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룹이 형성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관리자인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어, 검증을 해드립니다. 검증을 다 이제 정말 그대로, 어, 괜찮은, 괜찮은 사이트가 아니고 이제 기준점, 제가 보는 기준점은, 어, 뭐 도박 사이트나 이런 사이트가 아닌지, 그리고 스팸 지수가 십 퍼센트 이상이 아닌지만 판단해 갖고 이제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각자 이메일로 이 그룹의 멤버들한테, 어, 에이피아이 코드라고 해서 어떤 스페셜 코드가 나갑니다. 스페셜 코드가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모집이 완료되거나 검증이 완료되신 분들한테는 이제 요거, 요게 나가죠. 에이피아이 키가 이제 이렇게 난수로 해서 비밀 암호처럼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나가면은 요게 꼭 필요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제 이게 워드프레스 전용, 전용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워드프레스를 한번 가볼게요. 여기 워드프레스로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 플러그인을 다운받아야 됩니다. 플러그인 다운로드 가, 가서 여기에 보면은 최신 버전이 지금 현재 이 점 오 버전이고요. 그래서 본인이 업데이트가 되면은 이제 조금 버전업을 해줘야 되니까 그때그때 들어오셔갖고 버전을 한번 보시고 자기 버전보다, 어, 더 최신 버전이 있으면 다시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오 버전을 다운을 받으세요. 그럼 받은 다음에 여기죠. 여기 이렇게 워드프레스에 오셔서 여기 사이드바에 위젯으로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다음에 위젯을 추가하고 플러그인을 추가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먼저 다운받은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럼 플러그인을 가서 여기서 없다고 치고, 자, 그럼 새 플러그인 추가를 누른 다음에 보통은 여기에 공개된 것은 여기에 검색을 해서 설치를 하죠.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공식적인 워드프레스 플랫폼에 올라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플러그인 업로드를 합니다. 여기 파일 선택을 합니다. 그럼 아까 압축 파일 형태로 다운받은 것을 선택을 한 다음에 지금 설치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라고 나오고, 그러면 플러그인 활성화를 눌러줍니다. 플러그인이 활성화됐죠? 그리고 이제 버전을 여기 봅니다. 이 점 오 버전이고, 여기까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설정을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설정으로 가셔서 여기 보면은 위, 백링크 위젯이란 메뉴가 생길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에 에이피아이 키 입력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메일로 받았던 에이피아이 키를 여기다가 놓고 설정 저장을 눌러주는 거죠. 그러면 에이피아이 키가 성공적으로 저장되었습니다. 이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제 연동이 되는 거죠. 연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말하는 위젯, 어디다가 배치를 할 건지 사이드바에다가 배치를 하기 위해서, 위치시키기 위해서 이제 위젯이라는 것을 넣어야 됩니다. 위젯은 모양에 가셔서 위젯이라는 것을 클릭한 다음에 이게 우측 사이드바거든요. 이게 우측 사이드바. 그럼 이걸 한번 삭제를 먼저 해볼게요. 처음에 없겠죠. 우측 사이드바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자, 이게 우측 사이드 쪽에 있는 바 형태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겁니다. 보면 여기에 어, 최근에 등록한 글이 보이고 뭐 코멘트도 보이고 이렇게 나오죠. 여기 부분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아까 그 부분이죠. 최근 포스트, 최근 커멘트, 요 밑에다가 여기 플러스 있죠. 이게 요 플러스 블럭 추가로 되어 있는 걸 클릭을 합니다. 그럼 검색에다가 이제 한글로 백링크라고 치면은 두 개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러면 백링크 허브라고 되어 있는 이것을 넣어줍니다. 이것은 블럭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기본형이 아닌 element나 블럭을 사용할 때 이걸 쓰는 거고, 기본형은 여기 백링크 허브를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제목을 넣어주는 거죠. 이 제목이란 것은 여기 요 타이틀입니다. 요게 끌고 올 거고, 연동해서 요거를 뭘로 할 거냐, 뭐 추천 사이트로 해도 되고 아니면 파트너 사이트라고 해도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파트너 사이트, 아니 추천 사이트로 그냥 할게요. 그냥 추천 사이트라고 이렇게 제목을 넣어주고 추천 사이트라고 썼죠. 아니면 뭐 이거 파트너, 파트너, 아이고, 라고 쓰고, 그다음에 반드시 여기다가 업데이트를 눌러줘야 됩니다. 그러면 위젯 저장됨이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가보는 거예요. 이렇게 파트너 사이트 해갖고, 그러면은 나랑 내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에 나타납니다. 물론 당연히 나를 빼고 나머지가 나타나는 거죠. 여기는 세 개의 사이트인데 이렇게 세 개의 사이트가 있죠. 요 제일 밑에는 여기 백링크허브 광고 링크 자동으로 붙어요. 그러면은 세 명이 모집을 했었으니까 나 빼고 나머지 두 명이 여기 위에 링크가 뜨는 거죠. 열 개다. 그러면은 제일 하단에 광고 요 백링크 허브가 뜨고 나머지 아홉 개, 나를 제외한 아홉 개의 리스트가 이렇게 뜨는 거죠. 그럼 나머지 사람들을 가면은 그 사람 빼고 내 사이트가 거기 있을 거고, 그러면 나는 아홉 개 사이트를 링크를 걸어주고 나도 아홉 개 사이트에 링크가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서로 간에 링크를 주고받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렇게 눌렀을 때 그 사이트로 넘어가게끔 링크가 달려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어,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요. 어, 간단하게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먼저 어, 팀원을 모집하고, 팀원이란 것은 내가 같이 함께 할 사람들을 모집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모집을 하고 완성이 되면은 플러그인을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발송한 에이피아이 키를 넣어서 어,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인증을 한 다음에 이제 원하는 곳, 이제 사이드바 쪽만 지금 현재는 이런 형태만 음, 지금 이런 형 디자인만 지금 현재 개발된 상태라서 저는 지금 현재 이 사이드바 쪽 우측이든 좌측이든 간에 이렇게 세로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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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형태로만 지금 현재 개발된 상태라 이렇게 하실 분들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노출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이 위젯이라는 것을 추가하면 된다. 플러그인을 먼저 설치를 하고 그래야 연동이 됩니다. 어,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연동을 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한 거예요. 플러그인이라는 게. 그러면 이거를 인증을 해야 되니까 이 그룹이 맞는지 같은 그룹인지를 인증하기 위해서 에이피아이 키라는 것을 넣어야 되고, 에이피아이 키를 넣기 위해서는 설정에 가서 여기 위젯에 가서 에이피아이 키를 넣고 설정 저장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면은 연동이 됐죠. 그 다음에 플러그인도 깔았죠. 그 다음에 이거를 어, 그 내 워드프레스 블로그에다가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는 위젯이란 것을 하면 된다. 모양으로 가서 위젯에 가서 추가를 해주면 된다. 아까 플러스 누른 다음에 여기서 검색을 백링크 한 다음에 이제 백링크 허브라는 것을 선택하면 된다. 이렇게 하고 업데이트를 해주고 기다리시면은 뜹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필요 없다 싶으신 분들은 플러그인하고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플러그인을 비활성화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빠질 거예요. 이게 실시간으로 바로 슉 빠지지 않고 이게 서버에서 체크하고 이 플러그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없으면 자동으로 리스트에서, 리스트에서 제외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운영되고 돌아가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테스트로 한번 해보세요. 어, 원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링크를 서로 교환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뭐 진짜 편하게 생각하면은 내가 백링크를 그냥 개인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피비엔이라고 해서 자기가 그냥 운영하면 되죠. 내, 내 사이트에 그냥 꽂으면 되니까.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들 동맹 사이트가 있다. 그럼 그 사람하고 그냥 내가 링크를 줄 테니까 네가 나한테 좀, 어, 서로 바꾸자 하면 돼요. 그럼 이것도 저것도 안 되신 분들은 누구한테 링크를 좀 교환해 주세요라고 부탁을 해야 되는데, 그 부탁을 그냥 공식적으로 이렇게 오픈마켓에서 서로 간에 구해라, 교환하자 라는 취지로 만들어 봤습니다. 아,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괜찮은 아이템 같아 갖고 시작을 했고요. 어, 좀 며칠 동안 고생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이제 버그도 어제 버그를 좀 발견해 갖고 버그를 좀 수정을 하고, 어, 런칭을 했는데, 한번 하면서 좀 중간중간에 에러가 나면은 좀 이제 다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저는 말 그대로 제일 하단에 링크 하나씩 들어가는 거 하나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것만 좀 양보해 주시고 서로 간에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백링크허브 링크 주소 어, 링, 영상 하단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되는 상황이 있으면은 제가 나중에 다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